안녕하세요, 디사입니다. 이전 영상 눈보라 빌드에 많은 관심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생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원소술사 하고 계시는 분들의 최대 고민은 아마도 생존일 텐데요. 저도 생존을 위해 눈보라를 사용하는 것이고 딜은 얼음 파편이 좋습니다. 얼음 파편 빌드로 넘어가려면 손을 금손으로 만들고 눈에는 금딱지를 붙여서 금눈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바닥 데미지가 무지 아프기 때문에 손도 손이지만 눈도 금눈이어야 합니다. 하지만 제가 잘하는 건 아이템 노가다 템빨, 템빨로 아이템에 금칠을 하면 되지 않을까요? 영상을 보시면 금손도 금눈도 아니지만 삼십일 단 고행던전 잘 깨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막 나가면 <laughs> 죽습니다. 영상은 방어력 영상을 위해 저도 금손 금눈이지만 뭐 믿거나 말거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방어 위상 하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불복의 위상이고 케지스탄 저주받은 운명의 전당 클리어 시 힘의 전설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던전의 위치는 타르사락 북동쪽에 있고 힘의 전설을 클릭하면 맵에 표시됩니다. 그럼 사슴을 타고 던전으로 가보겠습니다. 힘의 전설은 최하급으로 붙기 때문에 가능하면 전설 아이템 분해로 얻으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전설 위상 으뜸 기준 영 점 오 퍼센트 최대 오십 퍼센트, 목걸이에 바를 경우 영 점 칠오, 칠십오 퍼센트까지 가능합니다. 목걸이는 오십 퍼센트 추가 보정이 있으니까요. 중요한 건 어떤 형태로든 피해입니다. 지속 데미지건 뭐건 데미지만 뜨면 중첩되는 거죠. 영상에서 보면 백중첩, 몹 마리수가 세 마리 이상만 되어도 백중첩 유지 어렵지 않습니다. 방어도 tooltip을 보면 물리 데미지 백 퍼센트 감소인데 체감은 백 퍼센트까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디아블로 포의 방어도는 물리 데미지 뿐만 아니라 오십 퍼센트 효과로 비물리 데미지, 각종 원소 데미지도 줄여주는 효과가 있어서 원소 저항보다 좋은 스탯입니다. 아이템 파밍을 잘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바지, 만용, 이 바지를 사용하고 계실 텐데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바지 만용보다 좋냐고요? 체감은 비슷한데 만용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대신 만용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건 아니겠죠. 운빨이 필요합니다. <laughs> 뭐 저는 있습니다. 원소술사 방어위상 바를 곳이 머리, 가슴, 배, 아니 바지죠. 목걸이 방패인데 방패는 원소술사는 없고 목걸이는 오십 퍼센트 위상 효과 증가가 있으니 공격 위상이냐 방어 위상이냐를 고민해야 하고, 그러면 세 부위가 남습니다. 서리밭 두 번 쓰게 해주는 위상, 보호막 터지는 위상, 그리고 지금 추천드리는 방어도 올리는 위상. 자신의 상황에 맞게 잘 발라야 합니다. 저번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최종 템 세팅은 나중으로 미루는 게 맞는 듯 하고요. 렙업 중에는 실시간으로 아이템 교체를 계속 해주세요. 딜과 방어의 균형을 맞추면서 템 세팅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위상에 양손 무기 두 배 증가, 목걸이 오십 퍼센트 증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 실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눈사태 효과가 일 회 추가인데 양손 무기의 경우 두 번 사용 가능합니다. tooltip은 버그인지 일 회로 표시됩니다만 두 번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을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을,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감사합니다.